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가정마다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기적에 대한 말씀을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가 알게 되는 게 뭐냐면, 아, 주님이 이런 것을 진짜 기뻐하시는구나. 그리고 주님이 이런 것을 우리에게 진짜 원하시는구나 하는 그 주님에 대한 깊은 마음이 우리 안에 사실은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사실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우리의 신앙의 가장 시작은 아주 담담한 자기 고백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주님께 먼저 고백하지 않으면 그 위에 신앙이 쌓이지가 않는 겁니다. 그냥 나 잘난 맛에, 그냥 내가 종교생활하는 그 맛에 그냥 살아가는 거지, 진짜 멋진 신앙생활로 가기 위해선 철저한 자기 고백 아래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님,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백 가운데서 이제 신앙이 막 하나하나 쌓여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인지 이 말씀에 하나하나 진행이 되면서 마태가 정말 큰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이 세리 마태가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12명의 제자 가운데에서 그래서 이제 그 고백 가운데 이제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니까 이제 10장부터 12명이 확정이 되는데, 사실은 이제 막 아직 다는 안 모였지만 얼추 좀 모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모이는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어디 가셔서 우리 교회 분위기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괜히 좋다 막 이런 얘기요. 그게 소문이 나는 거거든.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참 은혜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그 공동체마다 분위기가 있어요. 딱 가서 앉으면 느끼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여러분, 다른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이제 계속 올 텐데, 할렐루야. 아멘 빨리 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지. 오면 그냥 좀, 아, 왔는데 여긴 왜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이런 거 말고, 아, 너무 좀 따뜻하고 기도도 막 뜨겁고 찬양도 뜨겁고 말씀도 잘 듣고 막 이런 어떤 영적인 분위기가 막 흘러야 되잖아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영적인 분위기가 예수님 중심으로 12명이 모였으니까 분위기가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너무너무 좋을 거 아니야. 그 딴 사람도 아니고 <laughs> 예수님이 있는데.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최고의 또 다른 한 축에서는 누가 있었냐면 이제 세례 요한이 계셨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야. 왜냐하면 나도 분명히 대단한 선지자, 거진 선지자의 마지막이시거든. 예수님 오기 전에 이제 마지막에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시니까 선지자의 최고봉 마지막으로 서신 그분하고 같이 있는데 분위기가 조금 좀 그 뭐라 그러죠? 좀 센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 자체가 좀 세셔. 성경을 이렇게 보면 이분 자체가 좀 캐릭터가 세요. 누가복음에 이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아이가 자랐어.
근데 이 애한테 지금 뭐라고 써 있어요? 애가 밝음에, 뭐 애가 참 쾌활함에 이런 게 아니라 뭐라고 써 있어요? 심령이 강해. 그러니까 애가 곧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제 주변의 자녀들 보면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막 웃고 뭐 이런 자녀가 있는데 어떤 자녀는 아주 심지가 곧은 자녀가 있잖아요. 표정도 항상 이렇게. 예, 우리 교회들은 그런 애들은 없는데 다행히 우리 교회는 그런 애는 없는데 딱 앉은 자세부터 벌써 그냥 그 있잖아요. 그 빳빳한, 그게 세례 요한이 성품이 그랬다. 빳빳해. 게다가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어디서 먹고 잤어요? 세상에 집에서 안 자는 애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30대 40대 돼도 분위기가 빳빳한 거예요. 그냥 거진 송곳 같은 분위기. 그냥 먹는 것도 보면 그래요. 다 이제 그 마태복음에 보면 이분이 메시지가 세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됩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거진 예수님 같은 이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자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하신 그 준비하는 사람인데, 이 요한에 대해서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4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여러분, 그러니까 벌써 먹는 게 뭐 먹어요? 맨날 메뚜기 잡아먹고 벌 다니면 벌에 있는 꿀 따먹고. 그러니 여러분 배가 고파요? 배가 불러요? 예, 여러분 배고픈 사람 옆에 있으면 날카로워요? 안 날카로워요? 예, 날카로워. 그러니까 일단 밥을 먹이고 대화를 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는 세례 요한의 이렇게 모습을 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굉장히 날이 서 있어요. 그러니 그 제자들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여러분 저를 이렇게 만나보셔서 알지만 저처럼 이렇게 푸근하고 부들부들하고 하하하하 막 이렇게 하고 이런 목사님 이렇게 목사 옆에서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할렐루야 기도해 막 이렇게 하면 이게요 갑자기 숨이 막 확 막히는 그런 게 있어요. 물론 그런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새롭게 하신 일들이 분명히 있지만 이게 가까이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하고 지금 분위기가 막 같이 있는데 맨날 낙타 옷에 막 허리띠 하고 맨날 메뚜기, 야, 메뚜기 잡아. 그럼 메뚜기 맨날 잡아다가 갖다 바쳐야 되고 이게 피곤한 거야. 그러니까 분위기를 딱 봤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막 너무 좋은 거예요. 막 하하하고 막 먹고 마시고 막 같이 막 어깨 동무하고 예수님하고 대화하고 막 같이 막 너무 분위기가 좋으니까 벌써 이 물어보는 게 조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 15절 말씀에 그러니까 이 자유함이 있는 분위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스스로가 굉장히 자유로운 분이셨거든요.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말씀 보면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진짜 내 제자가 되는데 이 제자들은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를 알게 되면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리 그 자체이신 그분 밑에 제자들이 있으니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요한은 딱딱한 거에다가 아직까지 선지자 출신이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또 대제사장 출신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율법이라는 걸 다 묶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금식 같은 것도 엄청나게 강조하고 율법을 나름대로 좀 강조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니까 금식도 안 해. 분위기도 좋아. 따뜻해. 그러니까 막 날카롭게 와서 막 물어보는 거죠. 사실 금식에 대한 논쟁이 여기서 벌어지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금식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는데, 사실 금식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너무 좋은 거죠. 자, 그 외호가 이사야 58장 6절에 나와요. 자, 너가 그 외호 나올 줄 알았어요. 자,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끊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아멘. 우리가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그 금식은 어떤 역사가 벌어지냐면, 막 나를 괴롭히게 하는 그 흉악한 것들을 하나님이 그 결박을 딱 풀어서 자유하게 해주시고, 내 멍에를 묶고 있는 어떤 세상적인 문제이든 영적인 문제이든 하나님이 풀어서 그대로 풀어주시고, 압제당하는 것도 자유케 하시고, 모든 어떤 멍에들을 하나님 그냥 확 꺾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자유롭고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금식이라고요. 그러니까 금식 기도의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금식 기도의 힘은 어마어마해요. 아, 요즘 제가 자꾸 금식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자꾸 들긴 하는데, 예, 절제하고 있어요. <laughs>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저를 더 힘들게 하면 이제 제가 강력한 금식으로 들어갈 건데, 이게 금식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주시는 굉장히 영적인 유익들이 엄청나다고요. 그런데 이 귀한 금식 기도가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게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나의 신앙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드러내는 수단으로 금식을 썼어요. 아, 내가 신앙생활을 몇 년에 내가 금식을 몇 번 했고, 내가 일평생 어떻게 금식을 했는데, 내가 오늘도 지난주도 어떻게 금식했는데, 그것이 나의 신앙의 어떤 수준을 드러내는 것으로 이게 막 확 나왔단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게 세리 앞에서 기도했던 그 바리새인의 모습이거든요. 누가복음 18장 12절 말씀에 그 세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저는 세리입니다 막 이렇게 고백할 때 이 사람이 정말 강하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누가복음 18장 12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이렇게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다 대놓고 내가 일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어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대단한 것이 어떻게 바뀐 거냐 하면 나의 신앙을 드러내는 자유가 없는 율법 아래로 확 들어와서 그냥 이 신앙적 행위가 보여주기 신앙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신앙이 얼마나 변질됐냐는 말이에요. 교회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은 주변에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 중에 여러분 나는 그 아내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그치, 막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만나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그 사람 교회 다닌대 라고 얘기할 때 갑자기 여기서 두 마음이 이렇게 확 올라와. 예, 우리가 크레딧이 생기게 되잖아요. 아, 교회 다닌대. 그럼 아, 정말 신앙인이구나, 정말 멋지구나 라는 게 사실 여기서 먼저 올라와야 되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여기 안에서 반대된 마음이 올라. 잘 사나? 아이, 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놓고 좀 그 회사에서나 어떤 거래처에서나 이게 좀 잘 사나? 아, 이게 갑자기 의심으로 확 올라와요. 나만 그래요? <laughs> 아니죠. 여러분 왜 그러냐면 우리 교회 안에서 자꾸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신앙이 주는 어떤 온갖 직분, 감투 때문에 신앙적 행위가 그리고 신앙적 모습이 나를 드러내는 그 수단으로 바꿔버리거든요. 그래서 명함에도 그냥 막 안수 집사, 집사, 장로, 권사 이렇게 막 이만하게 새겨놓고 십자가 이만하게 새겨놓고 막 뒤에서는 이상한 짓 하고 이런 사람들 사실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가슴 아픈 거잖아요. 그런 거 되지 말자고 우리가 새로운 교회에서 내가 진짜 교회 진짜 성도로 살자고 우리가 다짐하면서 라이트하우스에서 같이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진짜 교회로 서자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진짜 자유함은 나와 함께 있을 때야. 나랑 같이 있는 게 진짜 자유야 라는 것을 이 금식의 논쟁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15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냐? 신랑의 뺏긴 날이 이르니 그날에 금식해라. 여러분 그 얘기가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다시 한번, 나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은 정말 주님이 그 한 분만으로 내 삶에 그냥 만족함을 누리는 거고, 종교적 행위로 만족함을 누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종교적인 생활을 하면서 그 안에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금식하는 행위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금식하면서 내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라는 거죠. 기도하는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소통하고 대화하는 기쁨을 누리라는 거죠. 말씀을, 성경을 읽는 행위가 아니라 성경을 읽으면서 읽을수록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기쁨을 누리라는 거죠. 예배라는 행위가 아니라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 신랑 되시는 주님, 그분 자체를 누리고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그것이 진짜 신앙생활이니까 자꾸 뭔가 너는 왜 금식해 안 해 이런 율법적인 거 가지고 이렇게 재단하지 말고, 너 왜 기도해 안 해? 너 왜 성경 읽어 안 읽어? 이런 거 가지고 자꾸 재단하지 말고 주님과 그분과 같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 누리는 그것을 점검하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정말 바빠서 성경 못 읽을 때 있잖아요. 그런데 하루 잠깐이라도 짬을 내서 말씀을 읽을 때 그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한 장을 읽을 때 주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주님 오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하는 그 기쁨을 좀 누리라. 아침, 점심, 저녁 중요한 그 시간에 짬을 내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행위가 아니라 아, 주님, 내가 오늘 주님 앞에 아뢰드릴 그 말씀, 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라고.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생활이지 그냥 단순한 행위 가운데 주님이 너 잘했다가 아니라 그 안에서 나와 얼마나 만족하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 주님이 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오케이 한 번만 하고 만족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막 기도하는 걸 조금만 해도 되겠네, 막 바쁘면 안 해도 되겠네, 그게 아니라 자꾸 그 말씀을 내가 편한 대로 해석하지 말라고요. 제가 우리 아내가 저한테 얼마 전에 뭐라 그러냐면, 제발 설교 시간에 내가 뭐 수학을 좀 잘 못했네 이런 얘기 좀 그만하라는 거야. 왜냐하면 어린이들이 뭐라고 받아들이냐면 목사님도 수학 못했는데 나 못해도 되냐, 자꾸 그런 식으로 꽈듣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를 좀 이해하라고요. 기도를 적게 하고 말씀을 적게 읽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안에 주님 주시는 것을 충분히 누리지 않는 행위만으로는 주님께 온전하게 드릴 수 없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을 누리는 진짜 믿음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딱 믿음의 방향성이 있어요. 자, 믿음의 방향성 16절 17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이 뭐냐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이것이 분명한 이 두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냐면 새 포도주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제가 아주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어떤 이제 전도사님하고 제가 교육 전담 목사를 할 때 전도사님들이 저한테 그렇게 뭘 물어봐요. 얼마나 고마워. 자기 잘난 척 안 하고 뭐 설교 원고도 나한테 갖고 오면 내가 맨날 빨간 펜으로 직직 그어가지고 다시 써 막 이렇게. 그럼 막 즐거워요. 다시 써야 된다 막 이러면서 막 행복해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친구 중에 한 명이 어떤 친구가 있었냐면 막 복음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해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차 타고 이제 가면서 무슨 질문하냐면 이 친구도 헷갈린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내가 죄가 100%가 있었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0%가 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 죄의 마일리지가 이렇게 쌓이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사실 제일 좋은 건 내가 예수 믿는 순간 우리의 외형이 바뀌는 게 제일 좋겠다. 갑자기 막 여기 막 십자가가 이렇게 막 나타난다거나 막 나도 모르게 막 갑자기 거룩한 얼굴로 막 바뀌고 막 오, 예수님처럼 생겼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예수 믿는 바뀌면 참 좋잖아요. 갑자기 사탄의 자녀가 되면 얼굴이 막 사탄처럼 막 바뀌고 막 이러면 막 예수 믿는 사람 아닌 사람 막 구분돼서 좋겠지만 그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바꾸신다. 완전히 바꾸시는데 100%에서 0% 정도가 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변화가 일으켜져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 있었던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그러니까 전환돼 버리는 거니까 내가 0%에서 다시 죄가 1%, 2% 막 죄 많이 지면 막 갑자기 10% 올라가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죄의 문제와도 상관할 것 없이 우리 믿음 가운데 거하면 우리가 이 바뀐 존재를 그대로 주님이 보혈로 덮어주시는 은혜다. 그러니까 100%에서 0%로 설명하면 안 되고 완전히 바뀐 거야. 그것이 로마서 8장 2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완전히 해방했다. 그 말이 그냥 100%가 0%가 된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존재로 바뀐 거야. 그것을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버렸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 두 가지 말씀이 로마서 8장 2절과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은 내가 뭔가 그냥 좀 나은 존재가 된 게 아니라 내가 훨씬 더 훌륭한 존재가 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바뀌어버렸다.
바뀌어버렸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전도사님임에도 불구하고 무릎을 탁 치더니 아, 그거군요 하고 그 주에 어린이들한테 잘 가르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아직은 헷갈리는 부분이 있구나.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믿으면 100%가 0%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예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표현하신 거냐면 너 이제 새 포도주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헌 포도주가 아니라 새 포도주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사실 내가 과거와 현재가 크게 바뀐 건 없는데요. 내가 예수를 믿기 전과 후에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영적 전쟁, 막 세상의 전쟁, 막 혼탁함 이런 것들은 여전히 있는데요. 괜찮다는 거죠. 존재가 바뀐 것을 인정하면 주님께서 이 안에서 새로운 일들을 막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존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는 그 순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는 그 순간 여러분들은 아예 바뀐 새 포도주로 주님께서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께서 이 존재가 됐다는 것을 인정한 상태에서 우리가 새로운 가죽 부대 안에 그 은혜가 온전하게 담기기를 원하시는 거죠. 다시요. 새 포도주가 된 것을 이 새로운 형태의 가죽 부대로 담으시기를 원하는 거죠. 이 그 새 가죽 부대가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시요. 새로운 가죽 부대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믿음이라고 그런다고. 자, 그러면 믿음이라는 단어가 좀 헷갈리게 쓰여요. 그냥 구원받는 믿음도 믿음이잖아요. 제가 예전에도 몇 번 강조한 적 있죠? 우리에게는 이렇게 새 포도주가 된 건 구원받는 믿음이에요. 그럼 구원받은 다음에 우리 안에 새로운 가죽 부대 안에 담기는 믿음이 필요하다고요. 이거를 제가 너무너무나 이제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궁금해서 제 이제 전에 사역하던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얼마 전에. 목사님, 내가 이것 좀 제대로 가르쳐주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그랬더니 너무 기뻐하셨어요. 왜냐하면 제자가 전화를 해서 뭐 알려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재밌어요? 아, 그러냐. 기다려봐라. 내가 찾아서 곧 전화해주마. 그래서 막 쫙 찾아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와, 박 목사 이거지? 그래서 아, 지금부터 내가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봐. 그러고 막 쫙 한 막 15분, 20분 제가 전화로 설교를 들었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간만에 우리 목사님하고 통화를 하니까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따라하겠습니다. 생활의 믿음. 다시 한번 생활의 믿음. 네, 무슨 믿음이라고요? 생활의 믿음. 자, 구원받은 믿음 있죠. 그렇죠? 구원받는 믿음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나의 존재가 새 포도주가 되는 믿음이 구원받은 믿음이에요. 그럼 새 가죽 부대가 되는 믿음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생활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활의 믿음이 무슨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생활의 믿음은 내 안에 드러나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하는 말씀을 그냥 놔두세요. 이 말씀을 들으면 부담이 돼요, 안 돼요? 솔직히 부담이 되죠. 지난주에 기뻤어요, 안 기뻤어요? <laughs> 여러분 기뻤어요, 안 기뻤어요? 솔직히 힘들잖아요, 우리 삶이. 항상 기뻐하라 하시는데 어떻게 이게 항상 기뻐하냐고. 항상 기뻐하는 인간이 있나 생각되는데 이 생활의 믿음 가운데 기쁨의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이게 이 가죽 부대가 튼튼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기쁨이 막 넘치는 거예요. 기쁨이 막 넘쳐요. 막 찔러도 기뻐. 막 송곳으로 막 쑤셔도 막 하하하 하면서 아유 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아유 집사님도 기뻐해야 돼 막 이러면서 막 하하하 하면서 막 기쁜 사람이 있다니까. 막 가죽 부대가 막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막 있는 대로 쑤셔도 항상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부담돼요, 안 돼요? 1분 기도하라. 이것도 어려워 죽겠는데. 1분 기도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이 쉬지 말고 기도하래요. 여러분 그런데요, 어떤 분은 진짜 기도의 믿음, 이 생활의 믿음이 강해서 내 기도하는 시간, 내 삶의 시간 가운데 막 기도를 쑤셔 넣는 사람이 있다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기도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막 마음을 다해서 힘들어도 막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막 어떻게 해서든지 막 쑤시고 들어와가지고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 방에서 기도하든 아침에 기도하든 교회를 나와서 기도하든 장소에 상관할 것 없이 하나님과 나와 소통하는 이 기도가 막 목숨 걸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기도의 믿음이 약하니까 목사가 백날 설교하면서 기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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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하라 막 이러면서 막 이래 하는 거야. 막 쉬지 말고 기도하긴 쉬지 말고 밥 먹기도 바빠 죽겠는데 뭘 기도하냐 이러면서 기도 안 해도 잘 살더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이게 생활의 믿음이 약한 거예요. 주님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사람은 그냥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거절하 막 다 장미꽃 가시, 뭐 장미꽃 가시가 왜 감사하냐고. 찔려 죽겠다 아파 죽겠는데 막 이게 다 떼어버려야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우, 가시가 너무 귀해 막 주님 감사, 찔려서 감사해요, 막 피가 나서 감사해요, 살아있네요 막 이러면서 삶에 막 감사가 막 넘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투덜이 영이 가득했어. 감사한 것도 감사한데 좀만 불편하면 투덜거려요. 더우면 덥다고 투덜거려요. 추우면 춥다고 투덜거려요. 에어컨이 세면 에어컨이 세다고 투덜거려요. 에어컨이 더우면 덥다고 투덜거려요. 막 입에서 열면 불평 불만 막 이제 막 쏟아져 나와. 그냥 막 좀만 아프면 막 죽겠다고 투덜거려요. 막 힘들면 돈 막 조금만 돈이 없어도 막 돈 없다고 투덜거려요. 막 넘쳐. 그러면 내 안에 감사로 넘치는 사람은 어떤 것이 강한 거냐면 생활의 믿음 가운데 감사의 믿음이 막 강한 거죠. 또 한 절 예를 들어볼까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염려함이 정말 넘치는 염려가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요, 우리 집안에 가장 염려가 많은 애가 하나 있어요. 얼마 전에 여기 다리가 콩 찍힌 애가 하나 있어요. 콩 찍혔거든요. 갑자기 그 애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나 이제 다시는 못 걷는 거 아니야 하면서 우는 애가 하나 있어요. 누구라고 얘기는 못 하는데 하여튼 있어요. 그런 애가 하나 있어요. 막 여기가 막 갑자기 눈이 아프면 다시는 못 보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울어요. 그걸 보면 막 귀여워 죽겠어요. 막 너무 귀여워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제가 가만히 무슨 생각하냐면, 야, 없는 염려도 만들어내는 거야. 내 삶이 그렇군. 내 삶이. 여러분의 삶은 안 그래요? 없는 염려를 일부러 만들어내잖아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 이게 염려라는 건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에요. 근심과 걱정이란 그런 거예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가지고 혼자 머릿속에 끙끙 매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떡하냐고 혼자 낙심하고 무너지고 쓰러지고 하고 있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니냔 말이에요. 그런데 염려하지 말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 붙잡고 어떤 세상 근심이 있더라도 주님을 딱 담대하게 붙잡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 하고 담대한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는 그런 생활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 정말 끝없어요. 기쁨, 감사, 염려, 의로움, 담대함, 충성, 온유, 절제, 뭐 성령 9가지 열매 할 것 없이 수없는 성경의 인물들 속에서 막 드러나는 그들의 생활의 믿음이 있잖아요. 강력한 생활의 믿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반해서 나에게 너무나 약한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놔두고 살 거냐고요. 아, 하나님, 나는 그냥 일평생 염려하며 살랍니다. 기쁨이 어딨어요? 막 나는 뭐 어차피 구원 받았으니까니 막 맨날 투덜거리고 살랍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 신앙이 거기서 멈춰 있을 거냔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 목사님한테 이번에 하면서 월삭 새벽 기도 때 항상 목사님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 월삭 새벽 기도면 항상 이렇게 안수를 모든 그 새벽 기도 안 본다는데 안수를 항상 해주셨어요. 저도 이제 우리 내년에 월삭 새벽 기도 시작하면 항상 마지막에 제가 안수할 건데, 그 안수할 때 항상 저 모든 목사님한테 그렇게 기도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저를 붙잡아 놓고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실 때 항상 뭐라고 기도해 주셨냐면, 하나님, 박노아 목사에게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늘 그렇게 기도했어요. 믿음의 진보. 이게 한 6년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매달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해달라. 아직까지 좀 덜 성장했나 싶긴 했는데 그래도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생활의 믿음 가운데 생활의 믿음이 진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염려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어느 순간 주님을 향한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더 이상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마음 굳건하게 먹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담대함. 정말 근심 걱정이 가득한 그 순간 가운데 주님, 저 기뻐하겠습니다. 내 안에 넘쳐나는 기쁨을 허락해 주세요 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기쁨이 넘치는 그런 기쁨의 진보함. 하나님, 내가 감사가 없어요. 맨날 불평불만 투덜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주님, 내가 이제부터 감사하겠습니다. 내 안에 감사를 허락해 주세요 하는 나의 이 부족한 부분들을 주님 앞에 그대로 다 내어놓고 주님께 나의 생활의 믿음의 진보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진짜 튼튼한 가족 부대를 여러분 모두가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까지 이루고 있을 거냐? 예수를 20년, 30년, 40년을 믿는데, 제가 홍민기 목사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항상 마음속에 오는 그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우리 아시안게임 하고 있잖아요. 아시안게임 한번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가요, 프로로 들어가서 10년 치잖아요. 탁구를. 기가 막히게 칩니다. 탁구도 10년 치면 기가 막히게 친다고요. 이번에 신유빈 그 양 경기하는 거 보니까 재밌게 하더만요. 막 다 받아요. 막 때리면 때리고 걷으면 걷고 막 난리가 나요. 배드민턴 세계 1위 하는 거 보니까요, 난리도 아니에요. 막 세게 치면 살살 받고 살살 치면 세게 치고요. 막 공이 막 저기저기로 막 날아가요. 늘더라고요. 근데 유일하게 안 느는 게 신앙이에요. 맨날 투덜거려. 20년을 다녀도 투덜거리고 30년을 다녀도 투덜거리고 죽을 때까지 투덜거리다가 죽어요. 어떤 사람은 <laughs> 제가 그 말이 맞다. 이게 모든 걸 10년 하면 느는데 10년을 믿어도 안 느는 거 하나가 있다면 신앙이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말이에요. 하나님, 내 신앙에 진보가 있게 해주십시오. 언제까지 이렇게 살겠습니까, 주님? 내 안에 새 가족 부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날마다 날마다 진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